안녕하세요, 대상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은님 구성영상 들고 왔는데요. 다은님의 경우에는 만원의 행복 랜덤박스 랩핑지 버전으로 구매하셨습니다. 그래서 랩핑지 버전은요, 50장 5세트 들어가는 250장 랜덤박스고요. 기본덤 4,000원에 지급덤 5,000원치 하셔서 총 9,000원치의 덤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선물로는 수봉 1세트가 들어갔고요. 내일부터 3월 1일이 될 건데 영상 올라오는 시기는 아마 3월 초에서 중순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5세트가 아닌 50장에 4세트가 제공이 될 거고요. 현재는 2월달 할인 특별 기간이라서 250장으로 제공해드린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은님 구성 보러 가실까요? 일단 먼저 들어간 랩핑지는요, 저한테 이제 마지막 재고인 콜라냥골 랩핑지 50장 1세트, 그다음에 꼬이은행 50장, 그리고 실내두부 50장, 그리고 이런 베어 랩핑지 50장, 이런 농구 랩핑지 50장까지 들어가고요. 덤으로는 요런 모찌떡매 한 관, 요런 두부 1사 1세트, 요런 로비어 도무송 1세트, 슈잉스니 출처, 치즈 도무송 1세트, 퍼자 바티피 포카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선물로 들어가는 수봉 10장, 영수증이랑 초콜릿까지 해서 같이 배송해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신 다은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